아, 안녕하세요. 네. 뭐? 바이클로넛 레오! 난... 아, 모르겠어. 레굴루스 사자후! 뭘 확인해, 이 바보야. 세상에 그냥 주는 돈은 없어. 거짓말이라고. 어... 얼마야? 아! 야, 그럼 난 어떡해. 에이. 야, 지호 너 내가 뭘 했어? 거짓말이랬잖아. 어? 바이클론 고스트. 어, 살아는 있어. 그래, 지호 넌 어떻게 적들이 하는 말을 홀랑홀랑 다 믿냐? 괜찮아. 어? 지금이 몇 시인데? 그리고 집에 먹을 것도 없어. 아하, 마트 잠깐 들렀다 가자. 어? 식빵 할인? 에펙스, 악마태 식빵 얼마였지? 우리가 먹을 건 아니고. 피오, 지호, 대충 먹었어? 식빵, 이제 가자. 야, 지호, 너 공부해? 뭐? 뭔데? 야, 지호, 저기 그 놈들이 안 나타나면 할머니는 돌아가시는 거예요? 무슨 녹음? 아, 그런 거 아니야. 아니라니까. 어?
큰 일은 혼자 하고 그러는 게 아니야.
뭘? 빨래 널자.
그리고 너 사는 것.
야, 가, 가. 지금부터 한 바퀴 쭉 돌면서 뭐 있나 좀 보자. 가능한 싸면서 신선한 걸로. 날은 아니지만 가끔 이런 것도 먹어야지. 할머니랑 같이 식사도 하고. 아부 아니라니까. 그리고 전에 너 할머니한테 심한 소리 했잖아. 그러니까 마음도 좀 풀어드릴 겸. 아, 어쨌든 빨리 생선이나 봐. 그건 비싸. 그건 더 비싸잖아. 그리고 지금 개철 아니야. 아우 시끄러. 생선 내가 살 테니까 넌 나가서 기다려. 또 뭐. 불가사리는 못 먹... 뭐야? 위험해. 에. 자, 잠깐만. 에펙스, 저거 불가사리 맞지? 영상 전송하자. 일단 할머니께 통신 좀 하고. 아직 처치하지 마. 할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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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 불가사리 나왔어요. 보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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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놈이 에펙스를 먹었어. 에펙스. 아, 어떡하지? 아! 조금만 버티고 있어. 아! 사장님, 이거 좀 빌려갈게요. 지호! 한 방향으로만 피해! 저놈 눈이 없는 쪽으로! 그 상태로 계속 달려! 고기잡이. 지호! 이제 토러스 앞으로 갈 테니까 나한테 불파이트 하는 거야. 지금이야! 바이클로넛 레오! 액션 바이크! 히어 클론! 리오 파운스! 휴, 괜찮아? 지금 닦아줄게. 아, 미안해. 아, 어쨌든 내가 해결했잖아.
일단 해봐. 에펙스 좋아. 지오, 이제 집중해. 이클립스는 방어 기술이 따로 없어. 그 대신 공격이 빠르니까 조종 속도도 그에 맞춰야 돼. 간다! 이클립스 라이트 스피드! 우리가 빨라진 거야. 지금이야. 공격! 아, 빨리 가자. 할머니, 많이 드세요. 아, 끓였으니까 괜찮을 거예요. 아, 그건 그렇고 오늘 그건 분명 불가사리였어요. 아, 놈들이 다시 행동을 개시했나 봐요. 아, 여러 사람 다칠 뻔했다니까요. 아니, 그게 아니라요. 저희가 지금 사는 집인데 달리 갈 데도 없어요. 저희 집 안 팝니다. 여긴 저희 부모님 집이에요. 집 팔라고 하신 적이 없어요. 시오! 사람들한테 안 맞게 조심해. 피오, 미오 왔니? 뭔가 이상해 저놈들. 방금 그 불가사리 자기네 게 아닌 것처럼 말하지 않았어? 기생살이? 아, 그래. 뭐든지 먹어치우고 결정적으로 얘넨 혼자 사는 곤충이 아니잖아. 아까 본 건 한 마리지만 더 있을 수도 있어. 뭐? 미오, 얼른 클론 소환해. 아... 야, 늦었잖아. 어? 어? 형! 아니, 파만. 쿠폰이 오늘까지라서. 이제 갈 거야. 어? 집에 오게? 뭐야, 얘는. 일하는 형을 대낮에 막 부르고. 그럼 같이 가. 기다릴게. 오 사장님? 뭐 하는 거야? 됐다. 액자도 완성. 아, 잊어버렸던 건 아니지만. 야, 밥 먹을 거니까 잠깐 치워. 오늘따라 왜 다 거실에 나와서 공부를 하냐? 음. 뉴스 시간 됐나? 리오! 바이클론 에어로! 아, 피하는 건 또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어, 잠깐. 그럼 빨리 딴 거 생각하자. 단팥빵 어때? 어휴, 그럼 새우! 야, 그만하고 밥 먹어. 응? 여기 고기 없는데? 형, 된장 덩어리 먹었지? 어? 아니, 난 됐어. 아... 아... 지호 뭐해? 어? 야, 치사하게 동생 걸 뺏어 먹냐? 집에 어디 있을걸? 버린 적은 없으니까. 야, 빨리 와! 네, 다시 나눌까? 잠깐. 아직 놓지 마. 됐어. <laughs> 이제 걸 나오면 걸로 들어서고 유치로 날 수 있어. 어, 웬일이야 이 방에? 냐오? 너 쟤 이름 붙였냐? <laughs> 이름이 아니라 욕하는 줄 아는 거 아니야? 너랑 똑같지 뭐. 아직도 아파? 할머니 손 진짜 맵지. 무슨 소리야? 전기 문제 같은 게 있긴 하지만 너무 걱정 마. 안 계실 때도 우리끼리 대충 잘해왔잖아. 왜? 할머니 가신대? 음, 뭐 그래. 다음에 자연스럽게 말할 일이 있으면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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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네가 말한다며. 안 했어. 아, 근데 언제부터 저기 있었지? 형. 야오야, 여기로 뛰어내려. 일로 와. 일단 해. 바이클론 이클립. 클립 라이트 스피드.
아... 어... 또 안 먹었네. 먹어야 기운이 나지. 어, 괜찮아 괜찮아. 네 얘기 아니야. 음... 음... 음. 뭐야 또. 야, 지호, 너 왜 이래? 지호야, 오지호, 너 할머니한테 왜 그래? 야, 말 좀 해라. 아, 말을 해야 우리도 알든지 말든지 하지. 어. 아이 진짜. 네. 어? 미호 친구? 아, 아니야. 낌새가 좀 이상해. 전에도 관인지 뭔지 안에 따라 들어갔다가 혼났잖아. 일단 돌아가고 그 다음에 놈들이 어떡하나 보자. 누가 왔나? 빨래! 아, 받지도 않잖아. 피오 아직도 밖에 있으면 집에 오라 그래. 우주선 갖고 가셨는데 동네에 계실 리가 없잖아. 아! 엄지호 없으면 우리 전기 끊긴 거잖아. 냉장고! 냉장고! 하마터면 부엌이 물 받아 될 뻔했네. 그치만 말도 안 하고 가셨다고? 뭔가 딱 맞질 않는데. 하... 어? 지호랑 피오는 쪽이다. 야, 괜찮아? 지호 너 미안하면 다가 아니잖아. 피오 저 다리 봐. 그리고 고양이도 뛰쳐나갔잖아. 넌 도대체 왜 거기서 소리를 지르고 난리를 쳤는데? 어? 뭐야 이게? 가족관계 증명서? 하, 냅둬. 근데 본인 인증도 안 됐을 텐데 어떻게 이걸 다 뽑으셨지? 모르지. 그러고 보니 전에 환장 용병단도 좀 이상한 말을 했어. 할머니 너무 믿지 말라 그랬던가? 그래도 근거도 없는 얘기가 그렇게 자연스럽게 툭 나왔을까? 글쎄, 여쭤볼 상황도 아니고. 어? 줘봐! 아, 어떡해. 아, 가상금도 붙어있네. 잠깐, 가까이 가지마. 안에 뭐가 있는지 모르잖아. 안 가져가신 걸 보면 아들 선물이란 것도 거짓말인 것 같은데. 으이그, 차라리 잘 됐어. 이 학년 문제집부터 다시 풀어. 국어 점수 이게 뭐냐? 선생님이 뭐라고 쓰셨는 줄 알아? 말하기엔 뛰어나지만 듣기가 부족하고 특히 쓰기에 있어서 표준어와 비속어를 구분하지 못하... 미호랑 피오 준비됐어? 미호 왜 그래? 리오 클로! 아, 괜찮아. 이클립스가 고양이한테 크게 한 방 맞았지. 맞아. 우리한테 화풀이하고 나니까 스트레스가 풀린 걸지도 몰라. 지호, 합체하자. 리오 바이클론 이클립스! 자, 고양아, 때려. 그래, 그래. 그렇게 마음 좀 풀고. 그래, 그래, 그래. 좋았어. 아니야, 우린 아직 덜 맞았어. 휴, 이제 됐나? 야, 지호. 아, 그거였어. 궁디팡팡. 아, 어, 어쨌든 다시 때려. 아까랑 똑같이. 할머니가 말씀하신 대로 만든 거예요. 아, 네. 야, 빨리 좀 먹자. 빨리. 응? 아휴. 형! 지호, 합체하자. 미호! 저쪽으로 폭불폭탄! 빨리! 이클립스 라이트 스피드! 끝난 건가? 저걸 먹었다고요? 우와, 이게 뭐야? 어? 가만. 내가 아까 나오면서 창문이랑 닫았던가?
어휴, 내가 미쳤지. 조종도 안 되고 이제 에너지만 잡아먹는 식충이 됐잖아. 아, 그립 조절, 세부 각도, 밸런스 유지. 아, 이런 걸로 돕는 건 되는구나. 너네도 튕겼냐? 걱정 말고 최선을 다해서 태호 형하고 지호 보조하자. 시삽들이 가르쳐 줄 거야. 야. 피오야, 그거 더 잘 조여야 돼. 안 그럼 또 불량제로에 나와.
안 밀리게 된 건 태우가.
아이, 그냥 걸어라. 피오도 혼자 올라가는데. 어.